안녕하세요. 건강을 두 배로 건강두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건강에 놀라운 도움을 주는 자연의 선물, 바로 도토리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도토리는 한국 전통 음식에서 자주 사용되며 건강에 탁월한 효능을 지닌 재료입니다. 특히 동의보감에도 기록된 도토리의 다양한 효능을 함께 살펴볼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건강에 더 가까워지세요. 항산화 작용. 도토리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폴리페놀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노화 방지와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소화 개선. 도토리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위가 약한 사람들에게는 위장 보호 효과도 있어 자극을 줄여주죠. 동의보감에 따르면 도토리는 비장과 위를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다이어트에 도움. 도토리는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는 특징이 있어 다이어트에도 유익합니다. 불필요한 식욕을 억제해주고 건강한 체중 관리를 돕습니다. 해독작용. 도토리는 자연 해독제 역할을 하며 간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동의보감에 따르면 도토리는 몸속의 독소를 제거하고 체내 불균형을 바로잡는 데 도움이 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토리묵. 한국에서 가장 흔하게 소비되는 방식 중 하나는 도토리묵입니다. 도토리 가루를 물에 섞어 굳혀 만든 이 음식은 소화가 잘 되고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묵을 만들 때 간장, 고추장 등의 소스와 함께 먹으면 맛있고 건강에 좋습니다. 도토리죽. 도토리 가루를 이용해 죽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위장이 약하거나 소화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에게 특히 좋은 음식으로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영양 공급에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간식으로 섭취. 간단하게 구운 도토리나 가루를 샐러드에 첨가해 먹으면 건강한 스낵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하루에 30지 정도의 도토리 가루를 섭취하면 적당하며 과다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토리차. 도토리 가루로 차를 끓여 마시면 소화와 해독 기능을 돕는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아침에 따뜻하게 한 잔 마시면 몸에 활력을 줄 수 있습니다. 날 도토리 섭취 금지. 도토리를 날 것으로 먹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도토리에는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들어있어 날 것으로 섭취하면 소화불량이나 장 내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도토리는 꼭 열처리 후에 섭취해야 합니다. 과다 섭취 금지. 도토리는 적당량을 섭취할 때 건강에 이로운데 과다 섭취하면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섬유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므로 한 번에 많은 양을 먹는 것은 피해야 하며 하루 권장 섭취량을 3050g 정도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 반응. 주의 도토리는 일부 사람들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만약 섭취 후에 가려움, 두드러기, 메스꺼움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위장 기능이 약한 사람. 도토리는 소화에 도움을 주기도 하지만 위장이 매우 약한 사람들에게는 과도한 섭취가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위장이 민감한 분들은 도토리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사람, 도토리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도토리에 포함된 특정 성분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철분 흡수에 문제 있는 사람, 도토리에 포함된 탄닌 성분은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철분이 부족한 분들이나 빈혈을 앓고 있는 분들은 도토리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은 건강에 놀라운 효능을 가진 도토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토리는 적절히 섭취하면 우리 몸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다만 과다 섭취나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는 만큼 적정량을 지켜가며 건강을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두배 채널과 함께 더 많은 건강정보를 알아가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